오늘 매물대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물대는요, 지나온 차트의 가격 박스 일 번, 이 번, 삼 번 자리가 만들어졌을 때 이전에 만들어진 여기 있는 박스권, 여기 있는 박스권을 매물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전에 언덕. 주가가 단기적으로 급락이 나오면은 여기서 반등이 나와요. 반등이 나오면서 하나의 언덕을 만들죠. 그러면 이 언덕이 만들어진다는 건 뭐예요? 순간적으로 떨어졌을 때 나오는 매도세, 순간적으로 터지는 이 매도세에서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매수세가 방어를 했다는 소리죠. 방어를 하면서 주가를 한번 들어 올림으로써 여기서 언덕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은 이 언덕 자체가 매물이 돼요. 공굴이라고도 설명을 했던 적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만들어지는 첫 번째 이런 언덕을 갖다가 매물대라고 합니다. 이 매물대의 전고점을 돌파해서 안착을 하면 여기가 뭐다? 삼 번 자리다. 삼 번 자리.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지나온 차트의 가격 박스, 그리고 이전의 언덕을 통해서 어떻게 타점을 잡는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지나온 차트의 가격 박스는요, 이전 언덕에 큰 박스가 있을 수도 있고 작은 박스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 박스는 일단 일 차적으로 요거는 목표가가 돼요. 목표가. 이전에 빠지기 직전에 나왔던 이런 박스권은요, 계속해서 이 저항대에서 저항을 막고 있었다는 소리죠. 저항을 막고 있었고 여기를 계속 데이고 있었던 구간인데, 이 구간을 갖다가 뚫었으면은 오히려 타점이 될 수 있는데 이게 돌파가 안 나오고 하락했다는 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서 다시 매집을 하고 뭘 해도 일단 일 차적으로 여기서 본전을 주고 이 구간을 뚫어줘야 되는 구간이 되기 때문에 첫 번째로 여기는 뭐가 된다? 목표가가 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박스 관점으로 봤을 때 계속 돼 있는 요 저항대 구간, 이 저항대 구간은 첫 번째 목표가다. 그리고 이 목표가를 데이고 나서 돌파를 해서 안착을 하면은 단기 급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요 구간도 체크를 계속해서 하는 게 좋겠죠. 뚫어주는지 안 뚫어주는지. 자, 차트로 먼저 볼게요. 자, T 사이언티픽 보시면은 여기서 이전 언덕 요 구간에서 이렇게 박스를 만들잖아요. 얘는 여기서 전고점에서 급등을 했고 요 구간을 다시 한번 저항대에서 맞고 떨어졌잖아요. 그럼으로써 여기서 박스가 하나 만들어져요. 이게 뭐가 돼요? 매물이 되는 거죠. 이게 하나의 매물이 됨으로써 일 번, 이 번, 삼 번 자리 나오고 돌파기 나왔다가 재돌파하면서 다시 타점 나왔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급등을 했을 때 요게 매물이 되다 보니까 여기에 본전을 줘요. 근데 이전에 보면은 테라사이언스라는 종목은 급등을 한번 했고 이거에 대해서 매집을 해주려면은 단번에 해주기는 어렵겠죠. 그렇다 보니까 여러 번 찔러 올리면서 뭘 해주고 있다. 계속해서 매집 시도를 하고 있다. 본전을 주면서 언제? 이전에 만들어진 이 박스권에 대한 매물대에 본전을 주면서 매집을 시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우상향을 하고 있고 이 구간대에 다시 한번 박스 구간에서 돌파 구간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죠. 여기서. 하지만 여기가 지금 현재 얘 또한 박스이기 때문에 여기서 상승은 할 수 있지만 일 차적으로 뭐가 된다? 이 구간은 단기적으로 목표가가 될 수 있다. 한번 딱 데이고 나서 여기서 밀릴 수도 있는 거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돌파를 해서 안착을 해서 더 상승을 할 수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 대해서는 한 번 더 봐봐야겠죠. 다음 자리에서 요 매물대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체크를 하시고, 지금 현재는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구간이고 손절 라인은 이평선 구간에서 대응하시면 되겠죠. 이천 원 구간에서 지지를 받을 시 한 번 더 상승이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고려시멘트도 보시면은 얘가 지금 현재 크게 여기서 매물대를 만들었잖아요. 매물대를 만들었으니까 목표가는 어디다? 여기다. 정해진 거예요. 이거는 사천삼백 원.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일 번 구간이 나오고 이 번 구간 나오면서 돌파하고 안착을 했어요. 그러면 이평선 손절 라인 잡고 삼 번 자리 타점 잡을 수 있겠죠. 목표가 어디? 사천삼백 원까지. 그럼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 매물대를 통해서 첫 번째로 타점을 잡아놓고 목표가를 설정했잖아요. 목표가가 사천삼백 원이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은 미리서 여기서 팔 수가 있었겠죠. 여기서 못 팔았으면 여기까지 또 기다려야 돼요. 그럼 시간적으로 봤을 때 두 달이 손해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관점을 알고 있었으면은 얘가 단기적으로 급등을 했을 때 이미 여기서 팔고 나왔을 수가 있다. 여기서 먼저 팔고 나옴으로써 이 관점을 이해하고 있음으로써 두 달을 번 거고, 여기를 다시 한번 돌파를 하니까 어떻게 돼요? 강한 급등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한전 케이피에스는요, 여기서 지금 일 번, 이 번 자리 만들고 나서 올라갔다가 상승 실패하고 떨어진 종목이죠. 그러면 당연히 여기가 매물대가 되죠. 이 구간. 어, 당연히 이 구간이 매물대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가 목표가가 된다 그랬죠. 지금 현재 일 번, 이 번 구간 만들고 있고 이평선 뚫으면 타점이 되죠. 뚫었죠. 지지 받아야겠죠. 지지 못 받네요. 재돌파할 때 다시 볼게요. 자, 뚫었죠. 얘도 보면은 여기가 또 일 차적으로 매물이 돼요. 여기서 지금 뚫고 안착을 못했긴 했지만 돌파가 한번 나왔기 때문에 이게 하나의 매물이 되는 거죠. 매물이 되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일 차적으로 삼만 이천 원까지 한번 올라가겠고, 뚫어줌으로써 또 타점이 되니까 그 위에까지 먹을 자리가 있었잖아요. 그러면 손절은 그대로 여기 잡으시면 돼요. 삼만 이천 원. 잡고 대응하시면 됩니다. 지지 받으니까 한번 갈 수 있겠죠. 올라갈 수 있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 일 차적으로 먹으면 된다. 그러니까 수익권을 볼 때는 여기까지만 먹는 거예요. 그냥 딱. 추가 상승이 나오고 나서 지지를 받죠. 지지를 받는 구간이 현재 형성이 됐고, 얘가 만약에 빠지면은 얘는 여기서 현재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여기를 재돌파를 해주면 뭐다? 재매수가 가능한 시점이다. 지금 여기서 못 갔잖아요. 돌파를 했는데 여기서 돌파를 했거든요. 못 갔어요. 그러니까 빠질 확률이 좀 더 높은 건데 이거를 지금 다시 뚫어주면 타점이 돼요. 여기 지금 케이피에스가 타점이죠. 손절 라인 사만 천 원. 이거 지금 현재 타점이네요. 이전에 지금 보시면은 등불이 떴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딱 이전에 매물 돌파하는 구간을 이 등불 추세가 잡아주는 거예요. 이 화살표가 이런 구간에서 딱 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그대로 지지저항 자리가 됩니다.
요 구간이 그대로 지지 저항 자리가 되고 지지를 받았던 여력이 있기 때문에 빠졌다가 올라오게 되면 여기가 뭐가 돼요? 공구리가 되겠죠. 공구리가 형성이 되고 다시 한번 돌파를 했을 때 여기가 타점이 된다. 타점이 될 수 있고 사만 구백 원이 손절 라인이 되는 거죠. 여기서 다시 한번 지지받고 안착하면은 단기 상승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이 가장 대응하기 쉬운 구간이에요. 이전 언덕을 확인해 가지고 이 주가가 이평선을 뚫었을 때 이전 언덕까지 한번 상승한다라는 공식을 외워버리면은 뭐가 만들어집니까? 이전 언덕에서 주가가 빠져요. 그리고 횡보가 나옵니다. 돌파하고 안착하는 이평선 돌파하는 삼 번 구간이 나왔어요. 얘는 여기 손절 라인 잡고 급등을 했을 때 이전 언덕까지 올라간다 라고 설명을 했죠. 이렇게 대응을 해서 첫 번째 타점 잡고 첫 번째 목표가 설정해서 끝까지 먹을 수가 있겠죠.